수많은 리뷰 언제 다 읽고 계실 건가요? 제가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. 가난해지는 쇼핑은 이제 그만하고 삶이 풍족해지는 쇼핑을 도와드릴게요. 쉽고 편하게 구매만 하시면 됩니다. 오 위입니다. 무림페이퍼 백상지로 멋진 엽서를 만들어보세요. 이백육십 그램 위 두꺼운 종이 파이브 엑스 칠 인치 크기로 캘리그라피와 그림 그리기에 완벽해요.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시간 관리가 즐거워지는 탐사 다용도 타이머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블랙 디자인의 무소음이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. 책상 정리 소품으로도 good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파스텔 색감의 투코비 마카롱 마스킹 테이프 십이 색 세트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십칠 퍼센트 할인된 육천이백 원의 득템 기회, 다이어리 꾸미기, 선물 포장에 활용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첫걸음, 현명한 소비 습관 캐시북 가계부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심플한 디자인의 그레이 색상으로 십사 퍼센트 할인된 칠천이백구십 원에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를 응원합니다. 일 위입니다. 드림팜 스승의 날 토퍼 머리띠 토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투하트 우리 선생님께 감사 인사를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선생님을 위한 특별한 선물, 지금 바로.